뜨시는 도안대로 코를 줄이고 나면 마무리하는 방법은요, 첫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빼뜨기는요, 바늘에 실 걸지 않고 코에 바늘을 집어넣은 다음 실을 걸어서 그대로 뒤에 걸린 고리까지 통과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요. 바늘에 실 걸지 않고 그대로 집어넣어서 실을 걸어서 그냥 통과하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하고 바느질할 상황에 따라서 남은 길이만큼 잘라서 해주시면 되고요. 빼뜨기 하셔야 그 단이 끝난다 라는 걸 마무리를 지으실 수 있고, 이렇게 색실 걸었던 경우에는 당기시면 뽑힙니다. 당겨서 없애주시고요. 솜을 채우시면 되고, 아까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랑뜨기 했던 라인에 치마를 뜰 수 있는, 다른 조각을 떠서 치마를 떠서 보여줄 수 있는 방법, 요걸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보통 이랑뜨기 라인에서 치마를 뜰 때는 인형을 거꾸로 잡고, 그러니까 정수리 부분이 아래로 가게 두신 다음 뜨시는데, 원래는 솜을 채우고 뜨시는 건데 지금 저는 코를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솜을 일부러 채우지 않고 바로 뜨는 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랑뜨기 하실 때 새 실을 걸어라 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요, 여기 이랑뜨기 라인에 이렇게 바늘을 집어 넣으시고요. 보통은 치마 색실이지만 저는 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다른 색실을 가지고 왔습니다. 실을 이렇게 잡고 고리를 걸어서 통과시켜 주세요. 그러면 고리가 하나 생겼는데 이대로 끝나지 마시고 사슬을 한 코만 더 떠주세요. 다시 한 번 더요. 이랑뜨기 라인에 바늘 집어넣고 실 잡은 다음 실 걸어서 통과하는데 여기서 사슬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시면 새 실을 걸었다 라고 하시면 되고요. 도안에서 요구하는 대로 뜨시면 되는데 저는 짧은 뜨기로 한 단 뜨고 한길 긴뜨기로 한 단 뜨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뜨기 뜰 때는 지금 여기 사슬 하나 떴으니까 이 자리에 바로 짧은 뜨기 뜨겠습니다. 뜨실 때는 실 숨기는 방법, 우리 실 변경할 때 배운 것처럼 이 뒤에다가 같이 두시고 세 코 정도 떠주시면 실이 고정되니까 실 숨겨뜨기 해주시면 되고요.
사실 이랑뜨기 뜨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이랑뜨기 반코 남은 데다가 바늘 그대로 집어넣고 도안에서 요구하는 방향 그대로 뜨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한 단, 한길긴뜨기 한 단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세네 코 정도 숨겨 뜨셨으면 이제 이 시작실은 남겨두시고요. 내버려 두시고 그냥 남은 코에 그대로 뜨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랑뜨기 라인에서 코를 늘려라 라고 하면 이 해당 코에다가 두 코면 두 코, 세 코면 세 코 더 뜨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증감 없이 바로 짧은뜨기 한 단 뜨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솜을 채우고 뜨셔야 하지만 저는 조금 코가 잘 보이실 수 있게 납작하게 잡고 하느라 솜을 채우지 않았고요. 잊지 않으셔야 할 것은 인형을 거꾸로 잡고 정수리가 아래쪽으로 가도록 잡고 뜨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짧은뜨기로 한 바퀴를 둘러주시고요. 보통은 여기 치마처럼 덧붙여 뜨는 단에서는 빼뜨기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같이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짧은뜨기로 일단 한 단 뜨고 마무리가 될 때 빼뜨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아있는 반코에만 바늘 넣어서 떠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인형 뒤쪽에 오게 되겠죠. 빼뜨기는요, 우리가 맨 처음 떴던 짧은뜨기 코 보이시죠? 여기 이 코에다가 이 단의 첫 코죠. 여기다가 빼뜨기 해주시는 거예요. 빼뜨기는 직전에 보여드린 대로 실 걸지 않고 바늘 넣어서 그대로 통과해 주시면 빼뜨기가 완성이 됩니다. 이러면 이 단이 끝나게 되는 거고요. 한길 긴뜨기로 치마 같은 부분 뜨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 마찬가지로 도안에서 요구하는 대로 사슬 코수 개수를 뜨시면 됩니다. 두 코면 두 코, 세 코면 세 코 뜨시고요. 세 코를 떠볼까요? 한길긴뜨기의 기본 기둥코는 세 코니까. 뜬 다음 평면뜨기와 마찬가지로 이 지금 뜬 사슬코가 한 코의 역할을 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도안마다 다르니까 도안 확인해 주시고요. 저는 이 코가 한 코의 기능을 하지 않는다라는 가정을 두고 뜨겠습니다. 그러면 한길 긴뜨기는 지금 여기 빼뜨기 한 이 부분에 바늘을 집어넣으셔야 돼요.
사슬이 첫 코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첫 코다 라고 하면 그 옆 이 코에 집어넣으셔야겠죠. 이 부분이 조금 달라집니다. 첫 코인지 아닌지. 저는 첫 코가 아니라고 가정했으니까 이 부분에 넣고 한길 긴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코늘리기라고 되어 있으면 한 자리에 두 번 뜨시면 되고요. 그것은 이제 각각 갖고 계신 도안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안에 나와 있는 디자인만 달라질 뿐이지 사실 기본적인 방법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기본 기법, 방법을 익히시고 도안에 나와 있는 디자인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한길 긴뜨기로 한 단을 떠주겠습니다. 자, 이제 다 떴는데요. 주의하실 점은 여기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는 여기 빼뜨기 코에까지 뜨시지 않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뜨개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빼뜨기 코가 잘 안 보이신다면 공부가 될 겸 한번 코수를 좀 보실 겸 전체 코수를 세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여기 빼뜨기 코에다가 계속 뜨시면 코수가 늘어나게 되거든요. 여기 있는 가로의 요 선은 빼뜨기 코라는 점 잊지 마시고요. 빼뜨기를 하셔야 되는 위치는 그 단의 첫 코입니다. 근데 아까 여기 사슬코는 코로 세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빼뜨기 할 곳은 첫 번째 한길 긴뜨기, 여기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랑뜨기 라인에 새 실을 걸어서 조각을 뜨는 방법까지 설명해 드렸습니다.